급여 대장에서 금액 직접 입력에 금액을 넣지 않았음에도 계산 처리 시 금액이 표시되는 경우는 사원 설정에 입력된 정보가 있기 때문입니다. 관리, 급여관리, 사원 등록 메뉴에서 사원을 클릭한 후 급여 지급 사항 탭에 금액이 입력된 경우는 급여 계산 대장에서 전체 계산 버튼 클릭 시 사원 등록 급여 지급 사항에 있는 금액으로 자동 계산됩니다. 만약 금액이 나오길 원치 않는다면 사전 작업, 금액 직접 입력에서 사원 번호를 선택, 금액에 0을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전체 계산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급여 대장에서 0원으로 금액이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